엄마하고 집사람이 같이 있을 때는 저는 그냥 아예 없, 없는 사람 같이 살아요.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어떻게? 아.
아예 안 끼어들어요. 근데 만일 충돌이 있었다.
어, 어, 어.
그럼 엄마 앞에 가서는 엄마 저 확 이혼해볼까? 이러거든요. 어. 아니 그건 아니다 야야.
어.
아예 막 강하게 내가 얘기하고.
어,
마누라 앞에 가서는 아, 우리 엄마 성질 알잖아.
그래.
음. 원래 우리 엄마 그래.
응.
영원히 그건 그렇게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중간 역할을 잘하시는
잘하시네요.
아, 이렇게 하는 거 아세요?
아, 절대 아닙니다.
엄마 이혼해볼까 이거 아세요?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예, 굉장히 남, 남자답잖아요.
예.
그거 절대 아닙니다.
저런
지금 왕종근 씨가 저랑 같이 티비에 나오면 항상 좀 이렇게 쫄은 그런 표정인데 오늘 자세도 이렇게 그냥 남자답고 그 엄마 어머니가 계시면은 엄마 앞에 찰싹 붙어갖고 엄마 하는 거 보세요.
예, 맞아요.
저거는 이미 엄마 하는 남자들은 우리 다 알잖아요.
네, 알죠. 느낌 알죠.
느낌 알죠?
네.
아까 처음, 처음에 뭐라고 하셨어요? 뭐 엄마한테 큰 소리 친다.
음.
사실이 아닙니다.
아, 그래요?
예.
이혼해볼까 이거 아니에요?
이런다는데.
내 엄마한테 이혼해볼까 했다니까.
한 번?
딱 한 번.
한 번?
한 두어 번 했어.
아, 이, 이혼해볼까 한, 한 두 번이고, 엄마 미숙이가 나 괴롭혀.
뭐야?
아, 이렇게 되는 거군요. 엄마 미숙이가 나를 괴롭혀 이혼할까?
오, 대박.
아, 저는 뭐.